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태어나서 이런 한심한 나라는 처음 본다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북한의 지령을 받은 종북 좌파들은 2017년 새해 벽두부터 박근혜를 퇴진시키고 해일조선을 바꾸자는 구호를 외치며 촛불 시위로 자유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종북 좌파들은 그렇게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 투옥하고 문재인 간첩 정권을 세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모든 정치 권력과 공권력을 장악한 종북 친중 역적들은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까지 탄핵시켜 감옥에 쳐넣고 또다시 범법자 이재명 반미 친중 정권을 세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저희 인생 73년 동안에 여러 나라들을 돌아다니며 살아보았지만 지금의 한국같이 부끄럽고 비굴하고 더럽고 미래가 어두운 나라는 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해일조선을 바꾸자는 구호를 들고 보수 정권을 찬탈했던 종북 친중 좌파들은 전 세계가 그렇게도 부러워하던 자유대한민국을 진짜 해일조선으로 만들어 버리고야 말았습니다. 뭐 제가 이런 말을 하면 또 아는 척하는 사람들은 진짜 생지옥이야 북한이지 하고 아는 척을 할 겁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북한이라는 나라는 세계 유일의 자유가 없고 배가 고픈 노예 국가임은 옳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 50년 동안 살아보았던 북한은 지금의 한국처럼 국가가 또 정부가 부끄러울 정도로 비굴하고 자국민들은 어디에서도 보호를 받지 못하고 수많은 간첩들과 반역자들이 국가와 국민을 농단하고 좌우지하는 그런 나라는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범법자 이재명과 종북 친중 역적들이 지금 깔고 앉은 대한민국이 진짜 해일조선이라고 당당히 오늘 말합니다. 지금의 한국이 해일조선이라는 증거들은 차고 넘칩니다. 그러나 시간상 그중에서 한두 가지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지구상에서 지금의 한국만큼 그 사람의 정체를 알 수 없는 중국인들을 무비자로 마구 끌어들여서 주인보다 더 우대를 해주면서 굽실거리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는 중국인들이 한국의 땅과 주택과 모든 부동산들을 다 점거하고 오히려 이제는 한국인들의 생명과 삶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온갖 간첩질과 중범죄들을 저지르고 대낮에 길거리에서 버젓이 똥을 싸도 아무 말도 못하는 나라가 지금의 한국입니다. 며칠 전에는 무비자로 입국을 했던 중국인들이 3명이 입국한 지 하루 만에 금은방을 털고 도망치다가 잡혔습니다. 그런데도 이재명 정부는 중국을 반대하는 자국민들의 시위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탄압을 하고 엎대 있습니다. 대한민국 80여 년 역사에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둘째로, 피로써 한국을 지켜주고 도와준 미국은 나가라고 욕하고 지랄하는 자들이 천년의 숙적이며 주적인 중국과 북한에게는 부끄러울 정도로 비굴하게 아첨하는 이재명 정부입니다. 온갖 범법자들과 간첩들과 배신자들이 활개를 치는 지금의 대한민국은 과연 누구를 위한 나라입니까? 지금까지 이재명 뒤에 숨어서 못된 짓을 다한 김현지라는 여자가 간첩이 아니라고 말할 사람은 나와보십시오. 만약 김현지가 간첩이 아니라면 자기의 학력과 고향과 부모, 가족, 동창생들을 숨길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또 이재명이가 목숨을 걸고 김현지를 감추어줄 이유도 없지 않겠습니까? 또 국정원과 검찰과 경찰이 김현지를 감히 조사도 못할 이유도 없지 않겠습니까? 김현지가 그 어떤 개인 자료도 밝히지 못하는 것은 그가 북한의 간첩이라는 증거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만약 그것이 아니라면 어린 시절부터 북한이나 중국에 가서 학교를 다니며 간첩 훈련을 받고 들어온 여자이기 때문에 밝힐 자료와 동창생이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여러분, 지구상에 이런 비정상적인 국가가 어디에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오직 한국이 유일합니다. 셋째로, 대한민국 국민들이 외국에서 수백 명이 납치를 당하여 장기들을 털리우고 목숨을 잃어도 모르는 척하는 이재명 정부입니다. 지금 한국인들이 중국과 라오스에서 1년에 수백 명씩 사라져갑니다. 그래도 그들을 지켜줄 나라와 정권은 이 한반도에 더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서 납치됐다가 겨우 도망친 한국 청년이 한국 대사관에 구조 요청을 했지만 받아주지 않고 차버렸습니다. 그 청년은 실종되었다 끝내 사망했습니다. 정말 피도 눈물도 양심도 없는 배신자들이 대한민국 정부를 장악했습니다. 자기 나라 국민의 생명을 지켜주지 않는 나라 대한민국은 헬조선이 옳습니다. 넷째로 지금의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부정선거가 아직도 판을 치는 생지옥입니다. 부정선거로 정권을 찬탈한 이재명 정부 들어서 대한민국의 위상은 완전히 땅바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국민들은 부모 잃은 고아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에 정의란 전혀 없습니다. 민주주의도 없습니다. 애국자들은 대낮에 감옥으로 끌려가고 경제는 더욱 바닥을 치고 상품값은 계속 끝없이 오르고 이제 한국 돈은 휴지 쪼가리가 다 되어갑니다. 이재명 정부와 부정선거를 그대로 둔다면 대한민국은 전혀 미래가 없는 헬조선으로 영원히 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일 큰 문제는 한국이 완전히 지역으로, 즉 헬조선으로 변했다는 것을 아직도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국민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제라도 전 국민이 헬조선을 바로잡자라는 구호를 들고 일어나서 국민들 손으로 나라를 바로잡기를 바라면서 오늘 저희 방송 마치겠습니다.